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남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남양주 출신 국민의힘 싱글벙글 이병길 의원입니다. 제가 국회의원 보좌관 시절 매월 한 번씩 여성주부 산악회 인사를 다니는데 어느 한 분이 어, 싱글벙글 보좌관님 오셨네요. 그 소리 듣는 순간 맞아, 맞다, 이게 내 거다 하고 그때서부터 싱글벙글이라는 닉네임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팔 년도에 현 남양주 시장인 주광덕 시장께서 국회의원 초선 때서부터 보좌관으로 이제 근무를 하면서 십육 년간 그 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중앙정치 경험이 지금 초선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많은 경력이 아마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품은 지난 지방선거 때 입었던 유니폼입니다. 보시면 싱글벙글 이병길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제가 싱글벙글 이병길로서 지역 주민들을 잘 섬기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는 아주 귀중한 유니폼입니다. 주민들도 함께 웃어주시면서 싱글벙글이라는 닉네임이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많은 격려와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나 원래 잘 웃기도 하는데 제가 늘 즐겁지만은 않습니다만 언짢은 일이 있어도 웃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이제 국민의힘 간사일 때 예산안 문제로 민주당 간사하고 대립을 막 할 때 제가 끝까지 싱글벙글 자세를 유지하니까 그쪽에서도 협상에 잘 응해 주셔서 잘 타결이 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정치의 철학은 신의와 의리를 지키는 부분이 첫 번째인데, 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기다림도 좀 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를 보고 많이 기다리고 기다린 게 이렇게 늦은 시기에 도의원이 됐습니다. 어느 해인가 굉장히 수해가 심한 해였었는데 늦은 시간에 공직자들과 함께 수해 비상을 근무 중이었는데 그때 정말 보가 터지고 이런 상황을 직접 현장에서 제가 목격을 하고 모시던 국회의원을 불러서 주민들하고 위험한 순간을 보면서 정치를 배웠습니다. 보좌관 때 한 십육 년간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하고 같은 삶을 살았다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직접 선출직으로 도전을 해서 선출이 된다면 민원이나 이런 걸 정말 내가 바로바로 처리를 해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도의회에 출마를 하게 돼서 당선이 돼서 지금 도의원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 남양주시의 경기도 혁신 공공의료원 유치를 위해서 제가 보건복지위원회에 자원을 해서 가게 된 상임입니다. 남양주시가 지금 칠십사만 인구인데도 종합병원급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경기도 의료원은 남부권에 세 곳이 있고요. 서북권에 세 곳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동북부권에는 한 곳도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김동연 도지사의 공약사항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경기도 공공의료원을 우리 남양주시에 꼭 유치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보건복지위원회에 자원해서 가게 됐습니다. 현재 숙원 사업이기도 하고요. 제가 통계를 보니까요, 경기 남부권 주민들보다 북부권 주민들이 평균 수명이 이 점 오 년 짧다는 통계를 보고, 야, 이거는 의료 혜택을 못 받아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더 절실하게 남양주시의 혁신형 공공의료원이 유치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사명감, 책임감도 또 함께 느껴봅니다. 그동안 뭐 의료 혜택을 못 받아서 응급 환자도 다 서울로 가다가 골든타임을 놓치고 이러한 정말 그 피해의식이 강한 주민들이 이번엔 공공의료원 꼭 유치를 해서 우리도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아보자라는 열망이 상당히 강합니다.
어, 경기도 공공의료 남양주시 유치 확실합니다. 화이팅!
남양주시 아시겠지만 그 공공의료원이 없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그 유치에 대한 그 뭐냐 당위성을 알, 알고 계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남양주시 그다음에 시민들, 정치인들 다 포함해가지고 힘을 합쳐서 유치해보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남양주시가 현재 인구가 칠십사만 인구에다가 저 중진료권에 해당되는 주변 인근 주민들까지 합치면 당장 백십만이 됩니다. 그리고 예타에 정말 저 필요한 만평의 부지가 이미 확보가 돼 있는 상태라 남양주시가 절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의료원이 설치됐을 때 출퇴근할 수 있는 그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 인력 수급에 있어서도 저희 지역의 경북대학교의 전국 최대 간호학과가 위치하고 있어서 앞으로 그런 인력 수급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는 그런 지역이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경기도 의료원은 경기 남부권의 세 곳과 서북부권의 세 곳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경기 동부권에는 전무한 실정입니다. 대형 종합병원 하나 없는 남양주시에 혁신형 공공의료원이 설립될 경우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인구로 인해서 지속 가능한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품은 유도띠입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유도 선수를 꿈꾸고 유도를 시작해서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한 십육 년간 해서 한 삼 단의 자격증을 취득했는데요. 한창 운동할 때 허리가 약간 삐끗한 적이 있어서 저 중단했다가 선수는 못 되고, 에, 이게 유도가 사실은 예의 범절이 뛰어나야 됩니다.
이 운동을 함으로 해서 마음도 안정되고 편안해지고 건강도 지키고, 유도로 인해서 제가 정말 많은 참을 인자를 항상 몸에 새기고 다니니까 제 인생에 사실은 가장 중요한 그런 운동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참으면서 잘 견뎌온 것도 우리 유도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의정 활동을 하다 보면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제가 한 새벽 네 시에 일단 나가면 택시 정류장으로 갑니다. 이제 손님을 기다리는 이제 택시가 있는데 그분들의 얘기를 많이 경청을 합니다. 사실 그분들이 시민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그분들의 얘기가 사실은 저에게는 많은 그 주민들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한강변 주변인데 거기에 나가면 또 아침에 그 우리 주부님들이 에어로빅을 몇 팀이 나눠서 많이 하십니다. 예, 거기 같이 참여해서 에어, 에어로빅도 하고, 그러면 주민들이 저한테 에어로빅 정말 잘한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또 하나는 지역에 이제 사회단체가 상당히 많은데 특히 새마을부녀회나 생활개선회나 이런데 모임이 있을 때마다 가서 김장김치 때는 김장도 담그고, 또 딸기잼 만들 때는 딸기잼도 같이 만들고 또 사주기도 하고 이러면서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을 하고요. 근데 이런 많은 시민들을 만나서 민원을 받고 그 민원에 맞는 부서장들을 또 제가 찾아가서 또 만납니다. 만나서 이런 민원을 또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시에 보면 굉장히 여러 부서가 있는데 그 민원 사항도 다 다르잖아요. 각 부서장 다 찾아다니면서 제가 차도 좀 대접을 하고 이러면서 부탁을 드려서 민원 들어온 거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제가 해결을 했다고 좀 통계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제가 소상공인들 또 지역 상가 이런 데를 방문하면서 인사드리면서 그분들의 애환을 또 들어드리고 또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이 체감적으로 좀 느끼는 게, 아, 경제가 좋아졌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우리나라 전체적인 경제가 좀 좋아졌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서 가장 기초 단계인 소상공인들 자주자주 찾아뵙고 의견을 듣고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여름 무더운데도 어려움을 많이 극복하고 앞으로 경기가 좋아져서 이분들이 웃음꽃이 확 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가 제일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근데 생활하시는 것도 그렇고 금명 성실한 것 같아요.
제가 전반기 상임위 때 그 소상공인 지원 사업이 많았습니다. 경기도 시장 상권진흥원이라고 거기서 소상공인들 사업은 다 경기도 전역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시장 상권진흥원에서 추진하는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해주고 안내를 해드리면 사실 몰라서 공모사업에 지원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응모를 하시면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추구하는 정치는 사실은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먹고 사는 문제를 제가 당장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분들의 고충을 같이 나누고 또 같이 행동을 하고 그런 속에서 그분들의 마음을 다 읽어드리면 그분들도 당장 경제적으로 해결은 안 됐지만 같이 공감을 하면서 저희 뜻하고 또 같이 동행을 하-, 해주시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 첫 번째 정치의 목적은 주민들과의 소통을 하면서 먹고 사는 문제를 같이 느끼면서 같이 대화 나누는 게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